Thank you for flying Asiana Airlines.
제주도 양성필 조슈아파크 대표님을 소개하겠습니다. 자, 미래의 그 에어스트림 잠재 고객분들에게 한 말씀.
어서 오십시오. 일단 앉으세요. 예. 운둔 생활하기 좋지 뭐. <laughs> 도시 생활이 지쳐서 운둔 생활 좀 하고 싶어서 일단은 이쪽으로 나온 거예요. 자연과 벗삼아 살라고. 딱 힘들다고 느끼진 못했죠. 가만히 있으니까 뭐 딱딱 알아서 갖다 주는데 뭘 힘들 게 뭐 있어요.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데. 한 이십 일 기다렸나? 보름에서 한 이십 일 정도 기다리면 뭐 집이 하나 딱 오는데 뭐. 재밌어요. 불편한 건 없고 더 편하죠. 이 만들고 갖고 가는 게 더 재밌고 또 그런 맛이 있는 거지 뭐. 그런 거 안 하려면 아파트 살아야지. 네? 불편함은 없어요. 솔직히. 여기 있으면 나가고 싶지 않은 그런 불편함이 있지. 네? 좋죠. 불편함 그런 건 못 느껴봤어요. 도시 생활 할 거면은 몰라도 도시 생활 저 같은 경우 완전 접어서 들어올 경우는 좋죠. 뭐 여기서 뭐 출퇴근해도 되고 뭐 다른 일 해도 공간이 좋으니까 완전 힐링 되잖아요. 그게 최고지. 이런 공간 확보하고 있다는 것도 즐거움 아니에요. 원래는 에어스트림 놓고 이제 펜션 이제 한 몇 동을 지어서 이렇게 같이 하려고 그러다가 일단은 이 나라 상황도 그렇고 해서 한 삼, 사 년 좀 지켜보다가 그때 다시 생각해보고 하려고. 한때 뭐 만족해.